저는 연극을 전공하고 있는 스물네 살 청년입니다. 이천구 년 구월 입대 날짜를 앞두고 있던 저에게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친한 친구인 A였습니다.
야, 입대 전에 우리 한번 뭉쳐야지. 펜션 잡아서 놀자.
어? 펜션? 그때 저는 입대에 대한 압박감 때문에 아무것도 하기가 싫었고 그저 당시 사귀던 여자친구와 하루하루 시간을 보내는 게 가장 마음이 편했습니다.
마, 입대까지 삼 주밖에 안 남았는데 내가 니한테 이 피 같은 민간인의 시간을 투자해야 되겠나? 어? 야, 아무리 그래도 우리끼리 한 번은 뭉쳐야지. 의리 아이가. 한동안 또 못 볼 낀데.
자석, 알았다. 이 행님이 특별히 시간 내볼게. 저를 생각해주는 그 마음이 고마워서 전 친구들과 함께 펜션을 예약하고 여행 갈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여행 당일날 비가 억수같이 퍼붓기 시작했고 바람도 거세게 불어왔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으니 친구들 사이에서는 여행을 취소하자는 말이 나왔습니다.
야, 비가 이리 오는데 기분이나 나겠나? 뭐라 카노? 예약이랑 다 해놨는데 무조건 가야지. 야, 우리 그러지 말고 다음으로 미루자. 내가 뭐 영영 안 오는 것도 아니고 휴가 날짜 맞춰서 가면 되지. 아니, 약속 다 잡아놓고 누구들 일할 기가. 아, 됐다. 다들 안 갈 거면 내 혼자라도 갈 기다.
그렇게 녀석은 끝까지 고집을 부렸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A가 분명 혼자서는 가지 않을 거라 생각했고 그렇게 가고 싶으면 혼자 가라며 A를 놀려댔습니다. 그런데 그날 오후 다섯 시가 조금 지났을 무렵 A에게서 영상통화가 걸려왔습니다. 날씨는 무척 흐리고 어두웠던 데다가 비는 여전히 억수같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야, 니 어디고? 진짜 갔나? 그래. 너희들 억수로 미안해 하라고 혼자 왔다. 한 번만 더 약속 파토내면 확마 진짜. 와, 니 이 날씨에 진짜 간 거가? 비 이래 와서 위험한데 빨리 끊어라. 도착하면 다시 전화해라.
저는 그런 A와의 통화를 끊고 침대에 누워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잠에서 깨어보니 시간은 새벽 한 시간 넘어가고 있었죠. 휴대폰을 확인해보니 여자친구의 부재중 전화만 와 있었고 A에겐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임마 대체 어디고?
저는 곧장 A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몇 번을 다시 걸어도 녀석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임마 이거 이 시간에 잠들었을 리가 없는데. 아, 왜래 안 받노?
여보세요?
어? 이, 여보세요? A 휴대폰 아닙니까?
전화를 받은 것은 A가 아닌 간호사분이었습니다. A가 교통사고로 입원을 했던 겁니다. 다음날 저는 A가 있는 병원으로 갔습니다. 자초지종을 물어봤지만 A는 심한 충격을 받았던지 아무런 말도 하질 않았습니다. 그 다음날도 전 과일을 사들고 A를 찾아갔습니다. 병실로 막 들어서는데 A가 두 명의 경찰분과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대체 운전자가 누군지 왜 말을 안 하는 겁니까? 예?
그런 경찰분의 다그침에도 A는 초점 없는 눈으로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고 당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경에 당신이 조수석에 앉아서 안전벨트까지 하고서 사고를 당했지 않습니까? 아, 도대체 운전자가 누구냐고요? 어디 갔습니까?
A는 공포에 질린 눈으로 마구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A는 분명히 그날 오후 다섯 시가 조금 넘었을 때 저와 영상통화를 했었습니다. 녀석은 분명 운전석에 앉아서 운전을 하고 있었고 차 안에는 다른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A는 분명 혼자 운전을 하고 있던 것입니다.
저와 A는 거기서 통화를 마쳤고 그 이후 다섯 시 이십 분경에 A가 전봇대에 차를 심하게 들이받았다고 합니다. 사고가 나자마자 현장으로 온 구급대원들은 운전석 쪽에는 아무도 없었고 A가 조수석에서 안전벨트까지 하고 머리에 피를 흘린 채 기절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로 A는 치료를 열심히 받았고 지금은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그때의 그 일이 전혀 기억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대체 그날 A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